천지창조 셋째 날, 땅과 바다와 식물. 오늘도 천지창조 이야기 중 셋째 날을 함께 생각해 볼까요? 첫째 날에는 빛, 둘째 날에는 궁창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셋째 날에는 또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땅과 식물을 만드셨습니다. 이것도 우리를 위해 만드신 걸 아시죠? 창세기 1장 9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읽어보신 대로 셋째 날에는 두 가지 큰 일을 하셨네요. 하나는 물을 한 곳으로 모으시고 마른 땅, 즉 뭍을 드러나게 하신 거예요. 또 하나는 그 땅 위에 풀과 채소, 열매 맺는 나무 같은 온갖 식물을 만드신 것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먼저 물과 땅을 나누신 것은 경계를 만드신 것입니다. 바다는 바다의 자리에, 땅은 땅의 자리에 있게 하신 것이죠. 이건 하나님께서 혼돈 속에서 질서를 세우시는 분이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준 것입니다. 마치 홍해를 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물도 다스리시는 분이 확실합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경계가 필요할 때가 있지요. 때로는 멈춰야 할 때, 나아가야 할 때 지켜야 할 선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경계를 정해주시고 그 안에서 안전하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우리 마음대로 경계를 넘나들려고 할 때 문제가 생기곤 하겠죠. 하나님이 정해주신 질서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땅에서 식물이 나게 하신 것은 생명과 풍요를 만드신 것이죠. 아무것도 없던 마른 땅에서 푸릇푸릇한 생명이 돋아나고 먹을거리가 풍성하게 자라나게 하셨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와 우리를 향한 세심한 돌보심을 보여주셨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미리 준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들의 삶에도 하나님은 생명과 풍요를 주시길 원하시죠. 때로는 우리 마음이 마른 땅처럼 느껴질 때도 있을 거예요. 아무런 소망도 없고 열매도 맺지 못할 것 같은 순간들이 있긴 하지만 셋째 날 마른 땅에서 생명을 돋아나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마른 심령에도 생명의 씨앗을 심으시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저 존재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풍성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신 재능과 은사를 통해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거든요. 예수님과 동행하며 함께 가는 자여. 셋째 날 하나님은 땅과 바다를 나누시고 그 땅에 생명을 가득 채우셨어요. 이처럼 우리 삶에도 하나님이 정해주신 질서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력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오늘 말씀처럼 우리 삶의 마른 땅에도 하나님의 생명이 가득하길 기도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곧 다시 오십니다. 아멘.